지금 이 foil로 클래식 foil을 스타트 할 수 있는지 네. 테스트를 해본다고 합니다. 뭐 서양에서는 하는 걸 많이 봤는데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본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속도가 조금 더 나아야 될 것 같은데? <laughs> 안 되는데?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뭐 보드도 바꾸고, 그래, 저렇게 해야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일어나야지. <laughs> 일어나야지. 형, 밟고 해도 되겠는데요? 네, front wing을 뭐 요걸로 하나 바꿔서 한번 타보겠습니다. 요걸로 만약에 스타트가 된다면 바다에서 탈 때 뭐 배나 제트스키 없이 그냥 이 foil로 이렇게 스타트를 시켜준다면 바다에서 많이 활용도가 엄청날 것 같습니다. 근데 바다에서는 pumping wing으로는 타기가 좀 어렵기 때문에 저 작은 wing으로 스타트가 돼야 됩니다, 지금.
자, 지금 이 바다용 wing으로 스타트를 성공했습니다. 그래서 바다에서 이제 파도를, 파도를 잡을 때 takeoff를 하지 않고 이 foil로 takeoff를 시켜줘서 이 foil로 towing을 해서 파도를 잡아 탈 수 있게끔 스타트의, 스타트를 굉장히 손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foil로 클래식 포일 스타트 시켜주기는 잘 성공했습니다. 이 foil은 네, 펄시어, 펄시어 foil, 펄시어 보드입니다.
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.